배고프고 심심할 땐 실버티켓으로 가자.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다들 반가워요. 씨. 아, 진짜 조졌네. 아, 나 계란 후라이 너무 오래됐다. 아이, 아, 미안합니다. 조금 이해해줘. 아이씨. 아, 미안합니다. 계란 후라이. 또, 야. 에이씨. 아, 오늘따라 계란 후라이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사실은 저번에 누가 닭발 먹어달라 그래서 닭발 한번 생각하고 있었는데, 닭발은 다음으로 미루고 계란 후라이가 너무 먹고 싶. 아니, 계란 후라이래. 씨. 아, 김치볶음밥이 너무 먹고 싶. 아, 에헤헤. 김치볶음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먹고 싶지? 그냥 먹고 싶지? 닭발하고 캡사이신을 먹으라고? 오바야. 유튜브에는 지금, 아이고, 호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먹을 먹방은 바로 김치볶음밥이요. 김치볶음밥. 그치, 머리 잘랐습니다. 아이, 깔끔하죠? 그쵸? 오늘 좀 다행히 미용실이 저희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이 없어서 다행히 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좀 날씨가 이제 슬슬 더워지는 것 같고, 그래서 머리숱도 소갈머리가 없다는 소리 자꾸 들어가지고 머리 밀었어요. <laughs> 아니, 군대는 왜 가니, 형이. 군대는 안 가지. 아무튼 좀 조금, 예, 확실히 그 머리가 덜 빠지기 위해서 이제 머리를 이제 밀었죠. 그래서 그냥 괜찮아졌어요 좀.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제 머리는 그렇고요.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은 뭐 가볍게 김치볶음밥으로 간편하게 먹는, 원래는 오늘 요리까지 같이 하려고 했으나 주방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laughs> 도저히 이제 요리하는 방송은 하지 못했고요. 네, 다음에는 또 요리하는 방송 어떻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오늘 이게 사실은 와, 노른자랑 같이 먹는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최신 기술 갑니다. 와, 죽이죠? 와, 노른자 떨어지는 거야. 와, 이거 반숙으로 해가지고 기가 막히거든요. 진짜 맛있어 이거. 옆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겠죠. 와, 진짜 맛있겠죠? 진짜 맛있겠죠? 자, 이 반숙 있는 이걸 한 입 딱 들어 먹이면은 진짜 맛있거든요.
와, 너무 맛있다. 와, 이게 노른자를 다 살짝 다른 데다가 버무린 다음에 뭐 섞어서 먹어야 된다고? 헐, 기다려. 근데 김치볶음밥은 역시 스팸하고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아, 머리 왜 그랬냐고? 아, 저 머리숱이 많이 빠진다고 해서 이제 머리를 좀 밀고 다니려고요. 깔끔하게. 어떻습니까? 좀? 음? 좀 괜찮지 않습니까? 그래도? 좀 괜찮지 않습니까? 야, 머리 얘기 그만 꺼내. 이제 또 다른 사람들 오면 또 머리 깨기 꺼낼 거란 말이야. <laughs> 아, 내가 만들어서 그런지 너무 맛있다. 요리 방송 킬 수가 없었어요. 요리 방송, 아, 그러니까 하다가 하려고 준비하다가 뭐 문제가 생겨가지고. 미안합니다. 어휴. 형 아직 그거 아니야. 오늘 미용사 아줌마가, 아니 미용사 형이 그랬는데 아직 그 탈 그거 아니래. 아직 그거 아니랬어. 야, 형이 그래도 아직은 나이가 젊은데 설마 탈 그거겠니? 아니야. 그 친구는 아마 아직은 아닐 거야. 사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스팸을 안 넣으면은 김치볶음밥이 맛이 없어요. 근데 오늘은 좀 김치볶음밥 짠맛을 좀 못 잡았습니다. 급해가지고. 김치볶음밥 짠맛을 잡으려면은 밥을 더 많이 넣어야 돼요. 와, 진짜 맛있다. 계란도 넣어야 되는데 계란도 약간 그거 알죠? 계란 후라이 말고도 그 볶음밥에, 아니 하나는 벌써 먹었어요. 5개였어요. 계란을 원래 이렇게 입혀야 됩니다. 아시죠? 그 풀어서 볶음밥 사이에 입혀야지 그 짠맛을 확실히 잡아줘요. 그래서 되게 맛있는데 오늘 일부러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좀 요즘 다이어트 때문에 계란을 조금 덜 먹고 있습니다.
원래는 계란을 한 다 10개 정도 넣는데요. 그러니까 그 맛까지 한 최소 8개 정도 넣는데 오늘은 5개밖에 안 했어요. 계란이 완전 식품이라서 많이 먹으면은 큰일 난대요. 그래서 별로 안 좋다고 그래서 네. 10개, 원래 보통 한 10개나 15개 넣는데 오늘은 그만큼밖에 안 넣었어요. 형은 운동 안 하고 음식만 조절해서 다이어트 하려고. 다이어트 방송 그거 하시는 분, 그러니까 협찬 왔으면 좋겠다. 다이어트 식품. 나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자, 계란 노른자. 야, 아까 어떻게 먹으라고? 진영아 어떻게 먹으라 그랬지? 이거를 그릇에 담으라 그랬지? 기다려봐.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이렇게 해서 요거만 먹으라는 거지? 이거 요거만. 요거만 먹으라는 거지? 맛있다. 확실히 맛있어. 근데 형은 역시
강철달팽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강철 대표님 어서오세요. 아유, 굉장히 오랜만이시네요. 한 3주, 3, 4주. 뭐야, 3, 4주만 한 달은 넘었네. 여비님 안녕하세요. 고추장 넣었어요? 케첩 넣었어요? 아무것도 안 넣었습니다. 저는 그런 소스 맛에 좀 그거 하는 소스 맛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훨씬 인물이 산다고요? 고맙습니다. 어우, 맛있어. 근데 김치 국물색이에요. 이거는 순수한 김치 국물색입니다. 색소 하나도 안 넣었어요. 케첩이나 이런 색소 하나도 안 넣었어요. 너무 맛있다. 와, 맛있네. 아.
아, 그런가? 계란 5개 넣었어요. 5개. 제가 계란 5개 넣었어요. 오늘은 솔직히 밥을 먹고 왔어요. <laughs> 밥을 먹고 와서 조금 양을 적게 했어요. 적게 한 게 티가 나나 보네. 역시 미연이가 굉장히 눈썰미가 좋아. 어? 머리가 여비 친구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나이를 먹다 보면은 대머리 <laughs> 대머리가 될 확률이 생깁니다. 그거가 조금 보이는 것 같아서 일단 밀었어요. <laughs> 머리가 덜 빠지라고 일단 밀었습니다. 나중에 나이가 들면은 대충 또, 왜 그런지 아실 거예요. 아이고, 마봉추님 어서오세요. 탈모의 원인은 할아버지라고? 아니야. 요즘 그렇지 않고 이제 열이 얼마나 머리로 많이 뻗거나 그런 거에 따라서 스트레스에 따라서 많이 다르다고 하더라고. 군대 아니에요, 군대. 많이 군대 벌써 갔다 왔어요. 김치. 아마 색깔이 비슷해서 그럴 거야. 그리고 김치는 많이 짧게 짰죠. 짧게 잘랐죠. 찌다님 어서 오세요. 그래요. 탈모가 조금 위험이라서. 와, 김치볶음밥은 진짜로 맨날 먹어도 안 질려. 확실히 김치볶음밥 맨날 먹어도 안 질려. 근데 이거 하기가 귀찮아요. 사실은 요리 중에서 가장 쉬운 편에 속하는데도 하기가 너무 힘들어. 김치 썰어야 되지, 햄 썰어야 되지, 또 기름에 볶아야 되지. 김치 아마 색깔이 비슷해서 그럴 거야. 그리고 김치는 많이 짧게 짰죠. 짧게 잘랐죠. 찌다님 어서 오세요. 그래요. 탈모가 조금 위험이라서. 와, 김치볶음밥은 진짜로 맨날 먹어도 안 질려. 확실히 김치볶음밥 맨날 먹어도 안 질려. 근데 이거 하기가 귀찮아요. 사실은 요리 중에서 가장 쉬운 편에 속하는데도 하기가 너무 힘들어. 김치 썰어야 되지, 햄 썰어야 되지, 또 기름에 볶아야 되지.
하긴 미연이가 저번 주 일요일 날 오고 오늘 왔죠, 그쵸? 아, 오늘 먹고 싶어서 했어요. 먹고 싶어서 했어. 맞아, 먹을 게 없긴도 했어. 솔직히 요 오늘 닭발을 먹을까 했거든요. 닭발은 근데 먹고 싶지 않더라고. 닭발은 먹고 싶지 않았어. 계란을 더 넣는 게 좀 에라다. 계란을 4개는 더 넣었어야 된대. 4개. 맞아. 오늘 계란 4개를 더 못 넣은 게 실수입니다. 아, 3개. 그래서 그 볶음밥 사이에 약간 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오늘 계란 3개를 못 넣어서 실패해요. 맛있어. 아, 머리는 어서 지고. 맛있다. 김치볶음밥은 실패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뭐 좀 더 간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추는 거는 있지만 절대로 실패가 없지, 김치볶음밥은. 두 개가 들어갔는데 스팸하고 신김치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고추장 넣지 말고, 고추장 넣으면 짜지잖아. 미원 3분의 1 숟갈만 넣어봐. 그럼 진짜 맛있어져. 진짜 맛있어져. 아니야, 고추장. 야, 그건 요리가 아니잖아, 고추 참치밥은.
야, 그거는 네가 요리한 게 아니라 동원 참치에서 <laughs> 요리해준 거잖아. 응? 배달 음식이라고 그거. SBS님 어서 오시고. 내가 확실히 느끼는 건데 조금 그게 좀 부족해. 내가 나 아직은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고추 참치는 맛이 없어. 와, 행님 머리 왜 미셨어요? 제가 약간 이제 속이 좀 비기 시작해서 속이 좀 비는 것 같아서 네, 머리 그만 빠지라고 일단 밀었습니다. 음? 겨울이 오면 다시 길러야죠. 그쵸? 추우니까. 오늘 밖에 걷는데 머리 밀고 밖에 걷는데 너무 춥더라고. 와, 세상에. 와. 한 입도 다 안 주고 다 혼자 먹은 거야. 뭐 마지막 한 입인데 주지 뭐. 음식 오늘 맛있어서 글쎄 속도를 내가 빨리 했나? 자, 한 입 줄게. 자, 짠. 오토 포커싱이 아주 그지야. 포커싱 좀 잘 잡아라, 야. 아우. 한 입. 아닌데, 양 안 적었는데. 그 정도로 차이 날 정도는 아닌데.
자, 오늘 먹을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고맙고요. 오늘 좀 양이 적었다고 사람들이 많이 하시는데, 아니 미연이만 말하죠. 조금 적었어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오늘 저녁을 먹고 왔어요. 저녁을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먹으려고 준비했고, 원래 먹던 양의 한 양보다 한 4분의 1 정도가 저기 양념 저기 있어요. 일부러 4분의 1 정도 뺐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뭐 집에서 먹지 뭐. <laughs> 아무튼 오늘 먹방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 영상을 만약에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은 즐겨찾기를, 이 영상을 만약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BJ에게 구독과 즐겨찾기 참 큰 힘이 되니까 잘 좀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소통방송 진행할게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